지난해 대표이사와 감독 교체 등으로 홍역을 앓았던 강원에프씨가 올 시즌 재도약을 꿈꾸고 있는데요. 하지만 걱정거리가 있습니다. 현재 클럽하우스는 강릉에, 홈 경기장은 춘천에 있어 사실상 모든 경기를 원정으로 치르고 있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김기태 기자입니다.
강원에프씨는 지난 십 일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십구 홈 개막전을 춘천에서 치렀습니다. 시즌 첫 경기에는 패했지만 강호 울산 현대를 상대로 대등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남은 시즌 전망을 밝혔습니다. 하지만 강원에프씨에게는 남겨진 과제가 있습니다. 강원에프씨는 현재 이곳 강릉 오렌지하우스를 클럽하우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홈경기가 열리는 춘천까지는 차로 두 시간 이상을 이동해야 합니다. K리그원 정규리그는 서른여덟 경기, 정상적이라면 열아홉 경기는 안방에서 편안하게 치러야 하지만 강원에프씨는 홈경기를 치르기 위해 하루나 이틀 전 춘천으로 이동해 호텔에서 잠을 자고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. 사실상 상대팀들이 원정길에 오를 때와 같은 형태로 홈경기를 치르는 겁니다.
강원에프씨가 강원도에 홈구장은 있지만 홈 경기지만 어웨이 경기 하는 건 마찬가지다라는 이제 그런 전문가들의 얘기가 있어요. 그게 이제 경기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그런 평가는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올 시즌 강원FC 홈경기 유치 신청에 춘천만 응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. 숙소가 있는 강릉은 종합운동장 육상트랙 전면 교체 공사로 경기장 운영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강원FC 사무국도 이렇다 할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당장 선수단 숙소인 강릉 오렌지하우스 계약이 오는 유월 만료되는데 재계약 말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
강릉에서 일 년 했다가 춘천에 또 일 년 했다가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면 팬들이 찾질 않습니다. 떠납니다. 그래서 저희는 내년부터는 이제 한 삼 년 단위, 최소 삼 년 단위로 홈구장 계약을 해서.
강원도의회는 오는 십구 일부터 시작되는 도정 질의를 통해 강원에프씨에 대한 현황과 문제점들을 지적한다는 계획입니다. G1 뉴스 김기태입니다.